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얼마 전 송도해수욕장 바로 앞에 사십팔 층 높이의 고층 주상복합 아파트 건립안이 구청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해안가에 어떻게 이런 건축 허가가 가능한 건지 들여다봤더니 법망을 교묘히 피해가는 편법이 판을 치고 있었습니다. 오늘 송도 해안가 스카이라인 난개발 문제를 집중 보도하겠습니다. 먼저 김유나 기자의 보도 보시겠습니다.
해변에서 불과 이십 미터 떨어진 부지, 최근 사십팔 층짜리 주상복합 건축 허가가 승인됐습니다. 연면적 구만 구천구백오 제곱미터, 십만 제곱미터에서 딱 구십오 제곱미터, 삼십 평이 모자랍니다. 이 삼십 평에 건축 허가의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 건물은 원래 사십구 층 높이로 계획됐습니다. 연면적 십만 사천 제곱미터로 환경영향평가 대상입니다. 그런데 평가 대상 기준인 십만 제곱미터에서 딱 삼십 평을 줄이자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건물 한 개 층을 포기하고 환경영향평가를 면제받은 겁니다. 강풍과 태풍 피해 영향, 일조권 등을 포함하는 환경영향평가를 몽땅 피해갔습니다.
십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하다가 그 연면적 줄어들어가지고 대상이 아닌 게 돼서.
꼼수로 규제는 피해가면서 건물 높이는 마구 높여놨습니다. 송도해수욕장 인근의 지구단위계획상 준거 높이는 팔십 미터. 하지만 해당 주상복합 최고 높이는 백칠십 미터로 기준보다 두 배 이상 높습니다. 인센티브와 각종 예외 규정으로 규제를 대폭 완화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줬기 때문입니다. 서구청은 개발 면적이 삼천 제곱미터가 넘는다며 기준 높이의 삼십 퍼센트를 더 높여줬고, 여기에 리모델링이 쉬운 구조라며 이십 퍼센트, 또 건물에 녹색 식물을 심는 조건으로 오 퍼센트를 추가해 높이 백칠십 미터 주상복합 건축 허가를 내줬습니다. 해당 부지 주변은 빌라와 중저층 아파트 등 원주민들의 주거지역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공기도 맑고 전경도 너무 좋은 아파트였지만 지금 사십팔 층짜리 아파트가 바로 사 미터 띄우고 들어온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서구청은 부산시 건축위원회 심의를 통과해 법적으로 문제 없다는 입장입니다.
어제 십이 일자로 승인 났어요.
착공만 남은 건가요?
어, 네, 이제 착공하셔야죠.
이곳에서 삼백 미터 떨어진 육십구 층 초고층 아파트는 부산시가 지구단위 계획을 변경해주며 특혜 의혹을 빚었고, 그 바로 옆에는 높이 백이십 미터 생활형 숙박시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유나입니다.
관련 내용 취재기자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김유나 기자, 개발 예정지가 해수욕장 코앞이잖아요. 여기가 태풍 때문에 피해를 입는 재난 취약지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 일대는요, 작년에 힌남노가 왔을 때 정말 말 그대로 쑥대밭이 됐었습니다. 도로에는요, 해안가에서 밀려온 쓰레기하고 모래가 완전히 뒤엎었었고요. 상가마다 침수 피해가 굉장했습니다. 또 이미 지어진 주상복합 같은 경우는 월파로 인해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주민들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창문이 흔들리는 느낌까지 받으면서 생활해 오고 있는데, 만약에 앞에 사십팔 층짜리 아파트 두 동이 들어서게 되면 그 사이에 발생하는 빌딩풍이라는 건 엄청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도 취재 당시에 송도에 큰 피해가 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이런 곳일수록 오히려 환경 영향 평가를 강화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네, 최초 개발한 대로라면요, 무조건 환경 영향평가를 받아야 하는 대상입니다. 하지만 면적 따라서 평가 대상이 결정되다 보니까 층수를 딱 한 층 줄이는 방식으로 이 규제를 손쉽게 피해갔습니다. 취재진이 확인한 최초 개발안에 대한 부산시 검토 내용을 보면요. 당시에 해안가 고층 건물로 인한 경관 변화, 주변 일조권 침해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고 또 태풍과 강풍 피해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사업자는 침수 피해 대비 시설을 짓겠다고 밝히고 있는데 정작 해운대 엘시티의 빌딩풍처럼 주변 건물들에 대한 어떤 피해를 미칠지 조사는 아직 이뤄지지 않은 셈입니다.
네, 지금 보니까 높이 규정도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권고 기준은 팔십 미터인데 이 건물은 두 배가 넘는 백칠십 미터잖아요. 친환경으로 짓겠다. 이 한마디면 높이 규제가 풀린다고 지적했는데 이 정도면 하나만한 규정, 있으나 마나한 규정 아닙니까?
네, 이 규정은 십사 년 전에 만들어졌습니다. 서구청은 그럼에도 개정보다는 초고층, 고층 주상복합 아파트들을 개발을 장려를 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바로 지역 개발에 도움이 된다라는 이유 때문입니다. 민간 사업자의 개발을 유도하기 위해서 사업 수익을 최대한으로 내줄 수 있도록 인센티브 규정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네.
주상복합 건물이 타 지역이나 해외에서 오는 관광객들한테 어떻게 비춰질지, 또 이게 관광 사업에 어떤 도움이 될지 의문스러운 상황입니다.
네, 송도에 이미 완공된 초고층 주상복합 건물이 있습니다. 국회의원 일가가 특혜를 받았다는 지적이 있었는데 지금 이번에 개발이 승인된 곳도 또 다른 국회의원이 삼 년 전에 개발을 추진했던 곳 아닙니까?
맞습니다. 국민의힘 이주환 의원 측 건설사가 삼 년 전에 추진을 하다가 이 년 전 포기했던 사업입니다. 지금은 또 다른 건설사 N사가 이 일대 땅을 모두 사들인 뒤에 사업을 추진 중인데요. 이 의원 측과 N사 측 어떤 관계인지 취재 내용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삼 년 전 이주환 의원의 가족이 소유하고 있던 서호도시개발이 추진했던 개발 계획서입니다. 사십구 층 건물 두 동을 짓는 안입니다. 한쪽엔 아파트, 다른 쪽엔 생활형 숙박시설을 넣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특혜 논란이 불거지면서 이 년 뒤인 이천이십일 년 이 사업을 포기했습니다.
서울에서 이십일 년 일월에 지었어요.
신청은 언제였는지도 나오나요?
이십 년 구월에.
그런데 일 년 만에 또 다른 건설사인 N사가 다시 개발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사업안을 보니 건물 두 개 동 구조의 디자인까지 이 의원 측 안과 똑같습니다. 층수만 사십구 층에서 사십팔 층으로 낮춘 것뿐입니다. N사 대표를 접촉해봤습니다. N사의 사업 계획안이 이 의원 측 개발안을 그대로 승계한 거라고 인정했습니다.
서울에서 추진하던 그 개발안을 저희들이 그 그대로 잘 만들어 보겠다고 그렇게 한 거지.
네.
N사는 이 의원 가족이 소유한 팔백구십억 원 규모 땅을 회사 설립 이십여일 만에 모두 사들였고 그 다음 달 일사천리로 사업계획서를 서구청에 제출했습니다. 취재 결과 N사 대표는 과거 이 의원 가족 소유 건설사에서 대표로 활동하던 사람입니다.
사장님, 사장님 이러는데 정식 직원이 아니고 그냥 그 업무 자문만 했습니다. 그냥 뭐 한 번씩 뭐 꼭 이야기 있으면 한 번씩 가고 하는데.
국회의원 특혜 논란이 일자 사업자 이름만 바꿔 개발을 다시 추진한 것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되는 이유입니다.
사십팔 층짜리가 들어서가지고 해수욕장이 자기들 공원화를 시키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파트를 안 지어도 송도를 개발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다고 봅니다.
천억 원 가까운 땅 구입 자금을 신생회사가 어떻게 조달했냐는 질문에 대출과 신탁을 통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의원 측은 땅만 팔았을 뿐 N사가 추진 중인 개발 계획과는 전혀 무관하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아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주환 의원 측은 뭐 관련성을 부인하고 있는데 아예 무관하다 이렇게 보기는 힘들다는 얘기네요.
네, 이 의원 측은 이번 사업과 선을 분명히 긋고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개발 방식이 언제 만들어졌느냐입니다. 각종 인센티브를 이용해서 건고 높이를 무력화한 이번 사업 같은 경우는요. 삼 년 전에 이 의원 가족 소유의 건설사가 미리 다 짜놨던 계획안과 거의 똑같습니다. 해안가 보존 같은 공적 가치보다 사적 이익을 더 중요시하는 거 아니냐, 우선시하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 속에서 개발을 포기했었는데요. 결국은 회사 이름만 바꿔서 이 의원 측근이 숙원 사업을 이루려고 하는 모양새입니다.
네, 그런데 재밌는 게 이게 진행 상황을 보니까 송도 해안가에 공교롭게도 국회의원과 관련된 건물들이 계속 들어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옆에는 육십구 층짜리 주상복합이 있는데요. 전봉민 의원 측 건설사가 지은 건물입니다. 당시에는 주거 비율을 크게 높여줘서 특혜 논란이 일기도 했었는데요. 이번 사십팔 층 주상복합의 경우는요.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다고 하지만 꼼수 개발 아니냐 이런 꼬리표가 계속 따라다닐 것 같습니다.
고층, 초고층 건물들로 인한 조망권, 일조권뿐만이 아니라요. 강풍과 같은 예측 불가한 피해까지 그 모든 것을 다 떠안아야 하는 거는 송도 주민들입니다.
네, 김유나 기자 잘 들었습니다.